우리는 integrity 정직한 학교입니다.
모기가 많이 나오는 학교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는 학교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학교이다.
삶의 예배자로 훈련받는 학교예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시키는 학교다.
해돋이 공원이 운동장인 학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학교입니다.
세상에 건강한 경쟁이란 존재하지 않아요. 왜? 우리 안에 욕망이 있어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원함대로 살아요. 과거에도 그랬어. 지금도 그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의 원함에 파수꾼을 세워놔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날마다 매 순간 의식하는 거예요. 그게 나의 원함에 파수꾼, 경비병을 세워놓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것을 코람데오라고 말해요. 이게 계속 훈련되고 훈련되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자존감이 무너지지도 않고 열등감도 생기지 않고 늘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돼요. 여러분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